안녕하세요. 국경제학 기출문제 핵심밑줄 이천십구 년 지방직 칠 급 십일 번부터 십오 번입니다. 십일 번. 그림은 독점기업의 단기 균형을 나타낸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엠알은 한계 수입 곡선, D는 수요 곡선, 엠씨는 한계 비용 곡선, 에이씨는 평균 비용 곡선이다. 일 번. 단기 균형에서 이 기업의 생산량은 A이다. 이 번. 단기 균형에서 이 기업의 이유는 B 곱하기 E 마이너스 C이다. 삼 번. D는 균형 가격을 나타낸다. 사 번. 균형 생산량 수준에서 평균 비용이 한계 비용보다 크다. 십이 번. 투자자들이 위험에 대하여 중립적인 경우 현재 환율이 일 달러당 천 원이고 일 년 만기 채권의 이자율이 미국에서는 일 퍼센트, 우리나라에서는 이 퍼센트일 때 국가 간 자금이 이동하지 않을 조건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우리나라의 이자율이 일 년 후 일 퍼센트로 하락한다. 이 번. 투자자가 일 년 후 환율이 일 달러당 천십 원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 삼 번. 미국의 이자율이 일 년 후 이 퍼센트로 상승한다. 사 번. 투자자가 일 년 후에도 환율이 일 달러당 천 원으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한다. 십삼 번. 경제주체들의 환율 예상이 정태적으로 형성되는 경우 변동 환율 제도를 채택한 소규모 개방경제 국가에서 중앙은행이 긴축적 통화정책을 실시할 때 나타나는 현상은? 단, 국가 간 자본 이동이 완전하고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 일 번. 실질소득은 감소하고 자국화폐는 평가절상된다. 이 번. 자국화폐는 평가절하되고 실질소득은 증가한다. 삼 번. 실질소득은 변화가 없고 자국화폐는 평가절상된다. 사 번. 환율은 변화가 없고 실질소득은 감소한다. 십사 번. 헥셔 올린 모형과 관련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자본이 노동에 비해 상대적으로 풍부한 국가는 자본 집약적인 상품을 수출한다. 이 번. 생산 요소들은 국내에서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지만 국가 간 이동은 불가능하다고 가정한다. 삼 번. 생산 요소의 국가 간 이동이 불가능한 경우 상품의 국제무역이 발생해도 생산 요소의 가격은 불변이다. 사 번. 교역 대상 상품들의 국가 간 생산기술의 차이는 없다고 가정한다.
십오 번. 종량세 부과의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적인 재화의 공급자에게 종량세를 부과할 경우 조세 부담은 모두 소비자에게 귀착된다. 이 번. 종량세가 부과된 상품의 대체재가 많을수록 공급자에게 귀착되는 조세 부담은 작아진다. 삼 번. 수요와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큰 재화일수록 종량세 부과의 자중 손실이 크다. 사 번. 종량세 부과가 균형 거래량을 변동시키지 않는다면 종량세 부과는 자중 손실을 발생시키지 않는다.